말할 때 발음이 좀 더 또렷하고 듣기 좋게 만들고 싶으신가요? 제가 오늘 세 가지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입 모양을 바르게 하기입니다. 우리나라 말은 자음과 모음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죠. 특히 많은 분들이 모음을 간과하는데요. 이중 모음을 비롯한 아, 에, 이, 오, 우 발음을 정확하게 입 모양을 움직여 주셔야 합니다. 두 번째는 장단음 구별하기입니다. 우리나라 단어에는 길게 발음하는 장음, 짧게 발음하는 단음이 있는데요. 이렇게 길게 발음하느냐, 짧게 발음하느냐에 따라서 같은 단어인데 뜻이 달라지는 거 알고 계셨나요? 눈, 눈, 말, 말, 밤, 밤. 길게 발음하느냐, 짧게 발음하느냐에 따라서 뜻이 달라집니다. 길게 발음한 눈은 하늘에서 내리는 눈을 의미하고요. 단음인 눈은 우리 얼굴에 있는 눈을 의미합니다. 장음의 말은 이랴 이랴 맞습니다. 우리가 탈 수 있는 말을 의미하고요. 단음 말은 우리가 말을 하는 말을 의미합니다. 장음의 밤은 밤이 깊었어요 할 때 밤이고요. 짧은 밤은 먹는 밤을 의미합니다. 장단음을 확실하게 구별해서 말씀하신다면 발음과 의미를 훨씬 더 또렷하게 전달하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강세 조절하기입니다. 우리가 말을 할 때 내가 하고자 하는 포인트가 다들 있으실 텐데요. 그 포인트를 살려서 여러분들이 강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예를 들면 제가 안녕하세요, 유니콘 스피치의 서윤희 아나운서입니다. 이렇게 말하는 거랑 안녕하세요, 유니콘 스피치의 서윤희 아나운서입니다. 이 말의 차이가 쉼이라는 거 느끼셨나요? 내가 어떤 대화를 이어갈 때 쉼 강조를 사용해서 말씀을 하신다면 조금 더 내가 원하고자 하는 바를 뚜렷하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신다면 평상시 여러분의 발음이 조금 더 선명하게 잘 기억될 것입니다.